오늘은 9월 25일, 네, 평택 장날입니다. 네, 건고추 시세 얼마나 되는지 또 한번 알아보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통복시장 사거리, 네, 통복시장 사거리, 통복시장 사거리, 네, 시장 약국 앞에 오늘도 네, 자매농원에서 나와 계시네요. 네. 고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건고추. 네. 네. 건고추가 점점 점점 이제 다 팔려갖고 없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떻게 파세요?
예?
오늘 어떻게 파셔?
가격 똑같아요. 17,000원.
오늘도 17,000원?
예.
근데 건고추가 이제 많이 없어졌네. 다 팔려가지고.
예.
응. 물량이 이제 없을 때가 됐지. 17,000원. 고추는 진짜 좋습니다. 꼭지 딴 거. 꼭지 딴 거, 말린 거. 그래서 지금 17,000원 팔고 계십니다. 고추가 별로 안 남았네요. 예. 그러면 고추들은 진짜 다 상품이에요, 상품. 너무 좋네요. 색깔도 좋고, 건조도 잘 시키셨고, 네. 건조도 너무너무 잘 시키셔서, 이렇게 다 돌아봐도, 네. 고추. 9월 25일. 아, 여긴 좀 어두우니까 고추가 어둡게 보이네요. 실제는 고추 되게 좋은데 어두우니까. 이렇게. 네. 여기는, 네, 세교동 행정복지센터 앞입니다. 세교동 행정복지센터 앞에. 응? 여기 이런 거 팔고 있네. 고추만 파는 게 아니었네. 응? 이렇게 만물상도 또 팔고 있네요.
만물상 밑에, 만물상만. 아, 죄송해요. 지난장에 영상을 찍어갖고 올린다 그런 걸 제가 영상을 날려버려서 다시 찍으러 왔어. 오늘 일부러. 아, 죄송해요. 응. 찍어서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네. 고추장용 고추. 한 근에 얘는 16,000원. 얘는 14,000원. 아주 가격표를 딱 정찰제식으로 해놓으셨네. 얘는 15,000원. 얘는 12,000원.
저 뿌리 있는 거 13,000원.
네? 예, 예, 꼭지 달린 거는 13,000원. 네. 그래서 17,000원짜리. 17,000원. 17,000원이고, 15,000원. 이렇게 꼭지 달린 거는 13,000원. <laughs> 이렇게 올려야 홍보가 돼서 사람들이 보고 오죠. 응? 유튜브 보고 많이 와요. 물건들 사러. 여기 알려주면, 아, 여기 고추시장이 섰구나 하면서 보러 오는 거예요. 여기 통복시장 맞은편. 네, 맞은편이고요. 행정복지센터.
세계동 동사무소 앞에.
네, 세교동
세계동 동사무소 앞에.
세교동 행정복지센터 앞에 있습니다. 네, 장날마다, 평택 장날마다 이곳에서 아주 오랫동안, 네, 판매하고 계시는, 네, 네, 안면도 고추랍니다.
안면도 고추. 안면도.
고추 필요하신 분들, 예, 세교동 사무소 앞에 통복시장 맞은편 나오시면 되겠네요. 꼭지 달린 건 이렇게 13,000원. 네. 감사합니다. 잘 찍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9월 26일 안중 장날입니다. 네, 한번 물건 마늘 종자할 거, 이제 마늘 종자 시장 나왔죠? 다들 다 팔고 가셨네. 늦게 나왔더니. 오늘 물건 많이 나왔어요?
아니요, 안 나왔어요. 나만.
안 나왔어? 오늘 혼자 나오셨어? 아, 처음서부터?
예. 다 저리 내려갔어.
아, 그렇구나. 아, 저 밑으로.
이제 물고추 끝나니까,
물건 끝나니까 이제 저 큰 시장으로 가셨구나들.
거기 마늘 장사 한다고.
아, 오늘은 어떻게 해요, 고추가?
고추 똑같아.
17,000원?
17,000원,
네네. 17,000원, 18,000원. 여기는 안중. 오케이 부동산. 사거리.
16,000원. 5,000원짜리는 다 빠지고.
고추 좋습니다.
이제 마늘을 받아야지.
그러니까 나 그 차도 지금 씨마늘 살려고 왔거든요.
심마늘, 심마늘.
그 종구 살라고, 종구. 응. 어. 금네, 여기는.
마늘은 어떻게 해요, 이거는? 얘는 3만원? 동자.
얘는 2만.
어디, 요거? 요거? 얘는 왜 2만원이야? 더 자라서? 장거 심으면 잘게 나온다며.
굵게 나와요. 저기 하면 걸음을 잘해.
아, 그래요? 쪼개느라고 힘들 거 아니야. 아니, 그거 말고 왜, 뭐지? 주화를 해가지고 통마늘 된 거.
아, 주화 있는데 진짜.
그거 심으면 좋다 그래서 나 그거 살라고 온 거거든.
주화 있어.
어딨어?
아, 저 우리 아저씨한테 있어. 충남상해 앞에.
요 밑에 내려가면 있어?
예, 충남상해 있잖아.
한번 가볼게.
충남상해.
응.
그 앞에.
주화는 어떻게 해? 주화는 1kg 어떻게 해요?
1kg에 3만 원 굵은 거.
3만원? 그래서 그거 살려고 온 거지, 나는 오늘.
아, 그거 있어. 내려놔야
얘는 반접이야?
한 접에 2만 원. 그거 반접.
반접에 10,000원? 일단 왔으니까 반접만 사가지고 갈까?
반접 줘요?
응, 반접만 줘봐요, 일단. 응. 반접에 10,000원. 일단은 주화를 사려고 왔으니까.
아, 추워. 야, 키로에 3만 원.
응, 주화는 키로에 3만원?
예.
응.
근데 그거를 거기다 내려놨으니까, 응.
나 반접을 아예 잘라주실 거지? 응, 잘라주세요.
심을 데가 많아요?
아니야, 많지 않아. 조금만 살려고. 나는 전문 농사꾼이 아니라서 유튜브 찍으려고 심는 거니까.
응. 아, 집에서?
응, 그 마다 거기다가 심는 거.
응. 근데 유튜브 하면 재밌어요?
응? 재미, 그냥 하는 거지 뭐.
그래도 뭐 돈이 돼야지.
그게 50개가 돼?
아니, 쉬어가야 된대.
응. 아니, 너무 자니까 50개가 안 돼 보여. <laughs>
안 되면 안 돼. 그리고 안 돼. 응.
이렇게 다 잘라까지 주십니다. 예.